바둑이 집에 있지? 바둑아. <laughs> 바둑이 집에 있지? <laughs> 잘했어. 응. 잘했다. 바둑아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바둑이. 그래, 추우니까 거기 잘 있었어. 어, 응. 잘했다, 아주. 응. 일로 나와. 맛있는 거 줄게. 일로 나와. 물자주 다 닦았더니 아주 미남 됐네. <laughs> 춥지? 까미는 지금 집에 들어서 옴짝달싹 안 한다. 까미래네. 바둑, 왕바둑이는. 까미. 응. 응. 바둑이 나왔어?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바둑이. 추워서 그 움막에 들어가 있었네. 하우스에. 응. 응. 우리 일 도야. 그렇게 추운 날은 아니야. 바람도 안 부네, 여기 산인데. 응, 그래. 맛있는 거 줄게. 바둑아, 물도 먹고 그러자. 뜨거운 물도 먹고. 바둑아, 바둑아. 에라, 에라. 이리 와. 바둑아. <laughs> 이거 먹어야지. 응, 가만있어. 줄게. 응, 바둑아, 이거 먹자. 응, 이브라, 우리 바둑이. 오늘은 괜찮아. 오늘 저녁부터 이제 내일 하고 모레가 추워. 오늘 괜찮은 날이야, 오늘. 가만있어 봐. 응. 자, 어디 봐. 아이고, 까미 나왔네. 까미. 까미도 한 모금 줘야지. 응. 응, 까미, 어, 까미 나왔어, 여기. 응, 까미, 이리 와. 어, 이거, 어자, 까미 이거 먹어. 어, 이거 먹어. 어, 까미 먹어. 싸우지 말고. 까미 안 줄까봐 와서 그냥 <laughs> 대체했구나. 너 주지. 같이 옆에 있는데. 자, 까미.